웅, 덜컹, 꽈당. 젠장목을 또 동상 받았어. 아니, 맨날 이 동상은 왜 여기 있는 거야? 더럽게 짜증나게. 또 올려야지. 으차, 더럽게 무겁네. 어? 더럽게 무거워. 뭐야, 뒷문으로 오세요? 알았어, 뒷문으로 가주지. 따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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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박. 똑똑똑. 뭐야? 누구야? 저 맛있는 피자 왔습니다. 피자 왔어요. 뭐? 피자? 물건은 밑에다 놔. 예, 알겠습니다. 밑에다 놓을게요. 여기 돈 주셔야죠, 돈. 무슨 돈? 어? 아니, 피자값 주셔야죠. 피자값 이만 오천 원. 어, 피자값 줘야지. 여기 있어. 여기 있다고. 옛다. 나머지는 너 가져. 응? 이 쓰레기 같은 놈아. <laughs> 나머지는 너 가지란 말이야. 응? 알았어? 젠장목을 오천 원 주면서 되게 생각나네. 야! 너 말이야. 내가 열 세기 전에 꺼지지 않으면 총알밥이 될 줄 알아. 알았어? 알았냐고. 하나, 둘, 열! 두두두두두두두. 어, 두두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.
어, 도망가자. 어, 도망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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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.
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
어, 살려주세요. 엄마, 어, 살려주세요. 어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